당신의 맑은 투자 날씨를 위해 스탁캐스터.
인터넷 시대의 환상 닷컴 버블. 인터넷 시대의 환상과 과열된 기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이라는 신기술의 등장에 전 세계는 열광했습니다. 정보의 바다가 열리고 세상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인터넷만 붙으면 어떤 기업이든 성공할 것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냉철한 분석보다는 맹목적인 낙관론에 가까웠습니다. 실제로 많은 초기 인터넷 기업들은 명확한 수익 모델조차 없이 그저 닷컴이라는 이름표 하나만으로 엄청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투자자들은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기보다는 미래 기술이라는 막연한 기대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열된 기대는 현실과 동떨어진 환상을 만들어냈고, 이는 결국 거대한 거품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환상 아래 투자자들은 이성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경제 위기에서 얻은 교훈을 망각한 채 오직 상승만을 꿈꾸는 위험한 도박에 뛰어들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환상은 비극적인 결말을 예고하는 불길한 전조였습니다. 당시에는 웹사이트 디자인이 조금만 세련되면 기업 가치가 수십억 달러로 치솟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지속 불가능하다고 경고했지만 그 목소리는 거대한 시장의 탐욕에 묻혀버렸습니다. 묻지마 투자와 비이성적 거품 형성. 인터넷 시대의 환상은 곧 묻지마 투자로 이어졌습니다. 기업의 재무 상태나 사업 모델, 심지어는 실제 존재하는 지조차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오직 닷컴이라는 이름표만 보고 주식을 사들이는 현상이 만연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웹사이트 하나만 만들어 놓고도 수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이른바 눈먼 돈을 끌어모으며 주가를 천정부지로 끌어올렸습니다. 기업 공개 아이피오만 하면 주가가 수십 배씩 폭등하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이는 더 많은 사람들을 투기 시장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마치 한 번만 던져도 무조건 대박이 터지는 주사위 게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경제학에서 말하는 비이성적 과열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기업의 내재 가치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투기 심리에 의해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심지어 경쟁사보다 웹사이트 디자인이 예쁘다는 이유만으로 주가가 오르는 웃지 못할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묻지마 투자는 시장에 거대한 거품을 만들어냈고, 이 거품은 언젠가 터질 수밖에 없는 시한폭탄과 같았습니다. 그 누구도 이 폭탄이 언제 터질지, 그리고 얼마나 큰 피해를 줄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당시에는 닷컴이라는 단어만 들어가면 어떤 사업이든 투자자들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온라인으로 애완동물 사료를 배달하겠다는 아이디어 하나만으로도 수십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는 일이 흔했습니다.
거품 붕괴의 시작과 충격. 환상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닷컴 버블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천 년 삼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이사회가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높아진 금리는 기업들이 돈을 빌리기 어렵게 만들었고 이는 곧 자금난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더 이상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닷컴 기업에 투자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기업들이 약속했던 엄청난 수익은 현실화되지 않았고 오히려 적자만 쌓여가는 상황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한계에 달한 기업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거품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닷컴 기업들의 주가는 하루아침에 곤두박질쳤고 나스닥 지수는 불과 몇 달 만에 고점 대비 절반 이하로 폭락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유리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은 엄청난 손실을 입었고 한때 미래를 이끌 것이라던 수많은 기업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충격은 단순히 주식시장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관련 산업 전반에 걸쳐 대규모 구조조정이 일어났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유명했던 인터넷 기업인 페트로플래닛은 한때 시가총액이 백억 달러에 달했지만 결국 파산하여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당시 아이티 전문 분석가들은 기업의 실제 수익 창출 능력보다는 브랜드 인지도와 웹사이트 트래픽에만 집중하는 시장의 비정상적인 흐름을 지적했습니다. 투자자들의 막대한 손실과 교훈. 닷컴 버블 붕괴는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손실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대박을 꿈꾸며 뒤늦게 시장에 뛰어들었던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는 더욱 컸습니다. 그들은 어렵게 모은 전재산을 한순간에 날렸고 어떤 이들은 심지어 빚까지 내어 투자했다가 회복 불능의 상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성을 잃고 오직 탐욕에만 사로잡혀 투자 원칙을 무시했던 결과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번엔 다르다는 말이 유행처럼 번졌지만 역사는 언제나 반복된다는 냉혹한 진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했을 때 그것이 가져올 장밋빛 미래에만 집중하여 기업의 실제 가치나 위험 요소를 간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이러한 교훈을 쉽게 잊고 또 다른 거품에 빠져들곤 합니다. 닷컴 버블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탐욕과 공포가 어떻게 시장을 왜곡시키고 결국 비극으로 이끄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아픈 경험은 미래의 투기적 광풍에 대한 경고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을 디지털 골드러시라 칭하며 금광을 찾아 몰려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닷컴 기업에 맹목적으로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심리를 분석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이 정보의 비대칭성과 군집 행동의 결과라고 설명하며 투자자들에게는 항상 독립적인 분석과 신중한 판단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현대 경제에 남긴 경고와 그림자. 닷컴 버블의 비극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겪는 AI 기술 발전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가져올 혁신에 대한 기대가 과도한 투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끊임없이 던지고 있습니다. 당시 닷컴 기업들이 명확한 수익 모델 없이 미래라는 이름으로 투자금을 끌어모았듯이 지금도 실체 없는 환상에 기반한 투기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신기술 주도권 싸움이 격화되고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닷컴 버블의 그림자는 더욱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높은 고용률 뒤에 숨겨진 고용의 질 악화나 상시화된 고환율과 같은 불안정한 경제 지표들은 우리에게 신중한 접근을 요구합니다. 과거의 경험은 기술 발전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기술은 분명 세상을 바꾸지만 그 과정에서 생겨나는 거품과 그 붕괴는 개인과 사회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닷컴 버블은 기술 혁신을 앞세운 자본시장의 탐욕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준엄한 경고이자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할 그림자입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분명 인류에게 큰 혜택을 줄 수 있지만 이를 둘러싼 과도한 기대와 투기 심리는 또 다른 형태의 버블을 낳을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시장 주도권 강화와 같은 긍정적인 기술 발전 속에서도 닷컴 버블의 교훈을 되새기며 건전한 투자 문화를 정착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과거 경제 사건을 분석하는 경제사 아카이브 닷컴 버블 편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